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어, 일단 먼저 보여줄게요. 뒤통수. 음. 그러니까 여기서 물이 나왔었잖아요. 이 근방에서. 어, 좀 굳었어요. 딱쟁이 뛸라도 안 뛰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어, 이쪽은 하나도 안 아프다고. 어, 하나도 안 아파. 근데 이게 오, 약간 아프네요. 어. 많이 가라앉았고 붓기도, 어, 어, 여기는 여전히 조금 아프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다음 주 일요, 다음 주 월요일날 일주일 남았어요. 어. 원래 육 주였는데 앞당겼더라고, 사 주로. 어. 근데 왜 그러겠어요, 여러분? 제가 지난달 이십칠일 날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왜 삼 주, 사 주 뒤에 격을 두냐 이거. 부작용 때문에 그런 거야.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부작용이지 뭐냐고. 그잖아요. 아니, 정확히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어, 원래 제가 목이 아팠잖아요. 근데 아, 목이 아프고 엄청 아프고 막 그럴 정도로 아픈 게 없어졌어요. 대신 없어지고 이 뒤통수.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런 생각 들어요. 제가 목이 아프고 하니까 이게 어, 뒤통수 이쪽으로 염, 염증 같은 게 그게 나온 건가, 노폐물이 독소라고 그게도 하잖아. 독소, 독소 아시죠? 그랬을 수도 있는 것이고. 왜 그러냐면 왜 이게 복잡하냐면은 내가 누구한테 뚜들 맞은 게 아니잖아. 넘어진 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그렇게 다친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만졌더니 어 뭐 무슨 여드름처럼 생긴 게 있어갖고 이렇게 했더니 그게 물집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금요일날. 그게 좀 짜증나고, 자고 일어났더니 부어가지고 부어가지고 자고 일어나니까. 음. 그러니까 의아하죠. 이제 지나가다가 <clears throat> 형이 들렸으니까 엄마가 그랬어요. 뭐 빵대란 놈 뒤통수에 뭐가 부어가지고 뭐가 불, 불 같은 게 나온다고 그랬더니 형이 봤더니 야, 너 누구한테 맞았냐? 글, 글, 보더만 글더라고. 안 맞았다고. 왜 그냐고 이렇게 씨티 찍어보니까 아무 이상 없다고 했다고. 뭐 염증 같은 거냐고. 이게 모르겠어요, 정확히 이게 왜 그런가. 저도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갖고 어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정확하면 몰라요. 어, 의사도 뭔지 모르는데 이제 오늘은 어, 뭐 초음파 이렇게 하는데 있, 초음파 뭐 복부 초음파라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거기 한번 가서 머리도 초음파가 될라나?
그 씨티로 나온 이상 없다고 나왔으니까 초음파 치료를 해야 하려나. 아무튼간에 정확히 저도 모르겠어요. 어, 여기 무슨 뭐 검사하는 게 없나, 이게 물 나오, 여기, 여기 개를 뭐 참. 그러니까 아주대나 막 서울대나 원대나 전북대나 막 대학병원을 가려나. 오늘 한번 가서 내과 같은 데 가가지고 어, 이런, 이, 이런 상태다. 응? 그러면은 뭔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응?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지금 딱땡이 뛸라다 그냥 안 뛰었어요. 그러면 또 물 나올까봐. 근데 물을 빼줘야 할라나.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아무튼 간에 어, 막 그 바, 이렇게 눌렀을 때 바늘로 톡톡 막 찌르는 것처럼 그런 기분은 없어졌어요. 이상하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제가 막 목이 막 엄청 아팠잖아요. 막 미치도록. 근데 그게 없어졌어. 희한하게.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정확히는 모르겠고, 그래서 이, 이런, 이런 상태인데 제가 몸이. 근데 제가 어, 화이자 백신 이 차를 어떻게 맞냐 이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맞고 싶, 맞을 거, 맞고 싶겠습니까 이게? 화이자 부작, 이게 정확히는 모르겠어. 화이자 부작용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형님은 그러, 그러시더라고요. 또 이거 화이자 부작용 아닐걸. 뭐 삼 주가 다 지났는데 뭐, 뭐 한 달 있다 죽는 사람도 있잖아. 화이자 그렇긴 그렇다. 어. 그러니까 이제 더 정확히 알아보라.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뭐 보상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제 몸이 정확히 이게 뭔가 원인을 알아야 하고, 안 그래요 여러분? 어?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생각, 이러다 뭐 다쳐가지고 산재 처리가 되고 안 되고 그게 뭔 중 이미 뭐가 어? 불편하게 됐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것처럼 어? 당연히 보상은 받아야지만, 어? 근데 저도 좀 짜증나요 이게. 불안하고 마음이. 안 그러겠어요 여러분? 이게 하, 하필 또 몇 머리니까 어? 어? 여러분 머리잖아 머리. 아, 그러니까 어, 참 신기해요. 이쪽은 하나도 안 아파. 제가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목도 안 아파. 목도. 원래 목이 아팠잖아요. 신기하더라고 이게. 목은 안 아프고, 음, 일자, 일자, 엑스레이를 찍어봤는데 일자목에서 좀 이렇게 거북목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휴대폰 보니까 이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죠. 거북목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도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돼요. 하루에 저도 이제 요즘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만 해도 하늘만 봐도 스트레칭 돼요. 안 그래 무슨 뭐 약간 십자형이 돼야 맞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목이 이, 이렇게 되는 이유가 휴대폰을 많이 보니까. 응? 그리고 또한 어, 베개 높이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저 같은 경우 여기에서 좀 이쪽으로 좀 갔어요. 이렇게 최근에 또 찍어봤거든요, 엑스레이를. 이, 이렇게 일자, 일자목에서 이렇게 더, 더 심해졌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어, 운동을 먼저 스트레칭을 해주니까 어, 그게 높, 이렇게 터진 게 아닌가. 그럴 수도 있겠죠. 그 독소 같은 게, 물질 같은 게 여기가 뭐, 여긴 빠져나올 게 없으니까 좀 약한 부위에서 이렇게 터진 건가. 정확히 저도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는가? 이렇게 하늘만 보고만 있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스무 번 쉬고 또 쉬었다가 또 스무, 수, 이십 초간 대여섯 번 정도로 반복해서 해주면은 뭐 이런 옆으로도 해주고 이렇게도 해주고 아무튼 이렇게도 이렇게 하고 막 해주면은 좀 좋다, 좋아진다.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한번 더 뭐 좀 괜찮은데 병원 가가, 가가지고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 그런 데 말고 우선 다른 병원 봐갖고 그냥 병원도 한 군데만 다니지 말고 이쪽도 병원도 가보고 저쪽 병원도 가보는 게 나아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한번 더, 어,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왜 그러는가. 음. 여러분도 알잖아. 돌팔이 의사를 많다고 대한민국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 공부하라고 해. 의사 되라고 해. 의사. 안 그랬던가요? 여러, 여러분들도 공부하라고 의사하라고 떼돈 버니까. 안 그렇습니까? <laughs> 아 진짜로. 어? 변호사 판사 돼. 공무원 하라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음. 참고해 주시고요. 어, 팔 분 응원하고 내리겠습니다. 짝짝짝짝. 아싸 아싸 아싸. 사강 기원해 원희룡을 사강 기원, 기원, 어, 기원했더니 감쪽같이 올라와 버렸네. 원희룡 넘버 원희룡 넘버 원 희룡. 아싸 아싸 아싸. 빵대가 몰았다. 빵대가 맞췄다. 반반주택 원희룡 짝짝짝짝짝. 김혜경 짝짝짝짝짝. 김혜경 영부인 엄청 아름답습니다. 김혜경 영부인 김혜경 짝짝짝짝짝.
이대, 이대명 쫙쫙쫙쫙쫙 이재명 쫙쫙쫙쫙쫙 갓재명 쫙쫙쫙쫙쫙 어대명 쫙쫙쫙쫙 홍준표 쫙쫙쫙쫙쫙 무야홍 쫙쫙쫙쫙쫙 무대홍 쫙쫙쫙쫙쫙 빵대호. 예. 어, 당분간 이제 홍준표 어, 후보 어, 십일월 오일 어, 본선행 이후에 어, 일 위에 어, 대구도 가고 부산도 가고 맛집 투어로 조만간 갈 겁니다. 어, 서울 수도권도 조만간 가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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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스.